올해 어, 이 미네소타에 비가 참 많이 왔죠. <laughs> 저는 이제 올해 여기 처음 왔기 때문에 어, 비가 이렇게 자주 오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올해 유난히 비가 많이 온다고 합니다. 몇 년 전에 제가 노스캐롤라이나에 살 때 일이에요. 어, 노스캐롤라이나는 뭐 그러니까 지리적으로 굉장히 뭐 안전한 지역이라고 하는데 몇 년 전에 굉장히 많은 비가 와서 정말 온 도로가 마비가 되고 다리가 끊기고 전기가 끊어지고, 아, 이건 사람의 힘으로서는 정말 어찌할 수 없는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아이들가 힘들었던 것은 전기는 없어도 괜찮아요. 보조전기를 이용해서 하면 되니까. 그래서 보조전기로 집에 있을 수도 있었는데 중요한 거, 인터넷이 되지 않으니 <laughs> 너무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났었, 났습니다. 그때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야, 이 전쟁보다 더 힘든 게 이 인터넷이 되지 않는 것이라는 것. 참 걱정이 됐고 불안한 <laughs> 마음이 들었어요. 언제 우리가 이런 생활에 익숙해져서 와, 인터넷이 없으니 전쟁보다 더한 고통 가운데 아이들하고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처럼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인터넷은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이 인터넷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편리함을 줘요. 하지만 또 반대적인 면이 있겠죠. 예, 좋지 않은 영향들이 또 그 반면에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그런 경험을 한번 해보셨을 거예요. 인터넷을 검색을 하다 보면 꼬리에 <laughs> 꼬리를 물고 들어가서 어느새 그 시간에 푹 빠져요. 아니, 나는 이거를 검색하기 위해서 들어갔는데 또 이거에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해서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가는 그런 경험들을 다 하셨을 줄 압니다. 저 역시 아, 무언가를 검색하기 위해서 들어갔는데 예, 저 역시 그런 경험을 어, 했습니다. 물론 인터넷을 통해 검색한 내용들이 우리가 이제 모르는 것들을 알게 해주는 무지를 깨우쳐 주기도 하지만 가짜 뉴스들이 요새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게 진짠가 가짠가 하는 것들 때문에 굉장히 예, 혼란스러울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사들로 인해 괜히 필요 없는 시간들을 또한 낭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삶을 돌아보면 정말로 꼭 필요 없는 일이지만 우리도 모르게 그 일에 많은 시간을 허비하게 되고 때로는 쓸데없는 일, 가치 없는 일에 시간을 낭비하게 됩니다. 반면에 의미와 가치 있는 일로 시간을 잘 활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최고의 영성을 추구하는 이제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들의 실상과는 다른 정반대의 모습으로 어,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오늘 어, 주님께서는 정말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가치 있게 살아가야 할까, 어, 그렇게 살아가라고 권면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오늘 그것들을 여러분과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어, 쓸데없는 일로 삶을 낭비하는 사람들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여기서 아낀다에 해당하는 원어를 보면 어부가 물고기를 그물로 이렇게 건져 올린다는 의미예요. 따라서 세월을 아끼라는 것은 하나님이 건져 올리실 만한 시간으로 살아가라는 의미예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건져 올리실 만한 시간이 무엇이 있을까요? 이 세상에는 온갖 무수한 많은 것들이 우리를 여기저기서 잡아당겨요. 그리고 사소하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들로 인해서 우리들의 시간이 허비되곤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들에 대한 노력은 때로는 우리가 뒷전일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놓치지 않고 집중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 우선순위를 정하고 우리가 목표를 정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모든 부르심에 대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거죠.
아멘.
인간관계나 우리가 하는 일에나 우리가 하는 공부나 섬김이나 어떤 사무적인 일이나 건강관리나 오락 같은 거 모두가 다 우리가 기울이는 것에는, 모든 노력에는 우리가 그 자체가 먼저가 아니고 하나님이 우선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 시간을 우리에게 맡기신 분은 바로 누구냐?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를 지켜보시고 감독하시는 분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만나는 일대일 개인 시간, 특별히 우리가 주일에 모이는 이 예배 시간은 절대 우리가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주일은 목숨처럼 지켜야 한다는 거죠. 저는 예전에 아이들이 주일을 지키지 않으면 그 주 용돈을 주지 않았어요.
무엇보다도 어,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하나님과 만나는 주일을 어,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시간은 여러분 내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죠.
아멘.
가장 최악은 뭐냐 하면 주어진 시간이 마치 내 것이냐 그냥 소중하게 관리하지 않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어진 이 시간을 어떻게 잘 쓸 수 있을까 항상 지혜를 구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주신 시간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자신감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아갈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때 거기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방해물에 대해서 마음을 열고 우리가 아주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시간을, 우리에게 주신 시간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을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특별히 우리 믿는 크리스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이 무언지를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눈에 가치 있는 것들, 그리고 여러분의 소명에 대해서 여러분이 현재 얼마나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내가 거기에 투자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니면 그 외에 어떤 것들에게 시간을 빼앗기고 있는지를 한번 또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우선순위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해 우리가 정말 날마다 기도하듯이 정기적으로 체크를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세상에 없어지는 기쁨이 아니라 영원한 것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성실하고 근면하고 경건한 목적을 갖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는 것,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은 결코 정말 귀한 거지 시간에 대한 낭비가 아닌 거죠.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의 몸을 만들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잘 사랑하고 섬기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여러분은 아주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잘 쓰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주님 앞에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는 시간 더 귀하겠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매 순간이 중요하다는 마음으로 어, 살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런 삶들이 정말 우리에게 있어서 실제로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좀 이야기들이 조금 어렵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돕기 위해서 이 장 전반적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 엘리야가 엘리사와 함께 길을 가다가 아, 불전차하고 불말이 그 둘을 갈라놓고 회오리 바람으로 들려서 엘리야가 하늘로 예, 올라간 이야기예요. 그 엘리야가 올라가기 전에 엘리사에게 너는 내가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무엇을 원하느냐 했더니 당신이 선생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나한테 갑절로 받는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게 이루어졌어요. 엘리사가 원했던 엘리야의, 엘리야의 영이 두 배로 엘리사에게 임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두 배, 두 배 이상의 갑절의 능력을 받은 거죠. 그리고 그 광경을 엘리사만 본 게 아니고 멀리 있던 그 선지자의 그 오십 명이 되는 선지자들도, 선지자의 제자들도 그 광경을 보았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면 그 선지자의 제자들은 엘리사의, 엘리야의 권능이 엘리사에게 임한 것을 보았음에도 보고 엘리야의 시신을 찾아 나설 생각을 했다는 거죠. 아니, 분명히 하나님한테 부름받아서 들려 올라갔는데 그게 세상에 있을까요? 참 어리석은 제자들이죠. 엘리사에게 임한 성령의 역사를 보았음에도 이같이 행동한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선지자의 제자들은 자기 신앙에 충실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신앙이 아니고 내 생각대로의 신앙인 거죠. 그들은 선지자의 제자들이었어요. 그리고 스승에 대한 사랑도 있고 영적인 일에도 열심인 제자들이에요. 그러나 그들은 사람을 하늘로 올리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믿지 못했다는 거죠. 엘리야의 영이 하늘로 올라갔지만 그 시신은 어딘가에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찾으러 간 것이에요. 오늘날 우리 교회 안에도 자신의 어떤 영적 체험과 열심, 헌신을 내세우고 자신의 옳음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때때로 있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서로 동역하라 라는 의미로 공동체를 허락하셨는데 각자의 열심이 때로는 하나님의 사역을 망치는 일들이 우리의 의도와는 다르게 종종 있어요.
내 생각으로 옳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내 기준에 따라 모든 것을 판단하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그래서 영적 시야를 넓히는 기도와 훈련이 더욱 필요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제자 양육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알고 우리의 소견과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추면서 우리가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두 번째, 예, 쓸데있는 일을 하며 가치 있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어, 이 선지자의 제자들에게 엘리야의 시신을 찾는 일은 내가 만약에 그 엄청난 일을 했어요. 엘리야의 시신을 찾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 권위가 올라가겠죠.
올라.
그런데 엘리야의 승천을 유일하게 직접 목격한 엘리사는 아, 그럼 나는 엘리야가 승천하는 것을 봤어. 누구한테 이렇게 막 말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자신의 우쭐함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지만 자신의 권위를 자랑하지도 나타나지도 않았다는 거죠. 엘리야에게 임했던 성령이 자신에게 임했던 것을 사람들한테 이렇게 막 떠벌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것들은 자기 신앙에 맞는 자랑거리가 아니기 때문이죠. 왜냐?
주여.
엘리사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갈 사명을 위한 것이라는 걸 이 엘리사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명을 감당하는 길에는 여리고의 나쁜 물을 생명을 품게 하는 좋은 물로 고쳐주는 의미 있는 일도 있었지만 조롱을 받고 오해하는 일도 있었어요. 만일 사명자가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을 받는 일은 기꺼이 하지만 사람들에게 박해받는 일은 하나님이 명령하셔도 감당하려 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참된 사명자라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도 그런 사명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사람들의 이해와 인정, 그냥 내 삶의 편안함, 이건 내가 하면 편해. 아, 이거 하면 내가 너무 어려워. 그런 가치를 따지지 말라는 거죠. 시작했다면 하나님의 중심의 신앙을 가졌던 사명자처럼 잘 감당하라는 거죠. 자기 중심의 신앙으로 변질되지 말고 잘 따라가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저도 이거 본문을 준비하면서 어, 좀 이렇게 난해한 성경 구절이 있었어요.
엘리사가 아이들이 저주했잖아요. 어, 대머리라고 저주를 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를 해서 그 암곰에게 죽임을 당하게 한 사건 역시 우리의 어떻게 아이들을 죽일 수 있어? 우리의 기준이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나 엘리사를 향한 아이들의 조롱은 그 베델에서는 하나님의 사람이 필요 없으니 엘리야처럼 하늘로 올라가라는 의미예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대적한 자들에게는 준엄한 심판이 임했다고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 그런 말과 행동을 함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선한 도구가 될 때 우리의 삶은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 하나님의 시간을 붙잡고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요새 우리 얼마나 살까요?
백세 인생.
네, 백 세 인생이죠. 그래요. 주위에 보면 백 세를 넘으신 분들도 의외로 많이 있어요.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백 세를 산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셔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너는 단 한 번만 산다고 우리한테 말씀하셔요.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은 백 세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단 한 번. 그러니까 길이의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한 번이라는 시간의 뭉치의 의미가 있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가 얼마 동안 백 세까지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살피는 것이 하나님의 시간 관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사역에 대해서, 나에게 주신 은사에 대해서, 나에게 주신 사명에 대해서 시간이 없다라는 말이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누구야, 한민아, 너 어디 있어? 라는 질문을 하던 일을 즉각 다 중단하고, 예를 들어서 한민아, 너 어디 있니? 너 이거 해야 돼 하면 우리가 하던 일 멈춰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부름에 응답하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시간을 붙잡는 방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몇 년 사셨죠? 삼십삼 년 사셨어요.
삼십삼 년.
진짜 꽃다운 청춘의 나이 아닙니까? 그 꽃다운 청춘에 하고 싶은 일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데 예수, 예수께서는 많다 적다 그 시간의 길이를 두고 어, 사시지 않았다는 거죠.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온갖 고초를 당하시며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모든 것을 이루신 분입니다. 미국에 월리암 필이라는 사형수가 있었어요. 사형 집행일이 다가왔는데 그날 마침 썸머타임을 실시하는 날이었어요. 썸머타임이면 시간을 한 시간 뒤로, 아니, 한 시간 다시, 아, 썸머타임이 끝나는 날이었어요. 간수들은 난감해하다가 월리암 필에게 원래 계획했던 그 시간에 너가 사형 집행을 할까 아니면 썸머타임대로 한 시간 늦추겠냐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자기는 어차피 사형수기 때문에 죽을 몸이에요. 그런데 눈물을 왈칵 쏟으면서 한 시간만 늦춰달라고 애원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에겐 다 삶의 애착이 있어요.
주여.
그리고 시간은 흘러서 한 시간이 지났어요. 한 시간이 늦춰졌어도 사형이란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어요.
말씀.
필은 한 시간은 시간의 길이에 눈물을 흘렸지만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이 끝나기 직전에야 비로소 시간의 길이가 아니라 시간은 단 한 번이라는 점에 의미가 있음을 깨달았다는 거죠.
주여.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은 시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사셨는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나의 시간이라고 길이를 따지던 모습이 여러분에게 혹여라도 있었다면 이제 단 한 번이라는 하나님의 시간으로 바꾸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엘리사의 제자들처럼 자신을 나타내기 위해서 쓸데없는 일에 시간과 삶을 낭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로 쓸데있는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을 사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 가치 있는 일들은 바로 누구누구야, 너 어디 있어? 라고 말씀하시고 부르시면 여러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무엇보다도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거 주일 예배 목숨처럼 지키시기 바랍니다.
아멘.
토요 새벽 예배 나오실 수 있으면 좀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교회에서 하는 뭐 제자 양육, 성경 공부 열심을 가지고 한번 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눈이, 우리의 영의 눈이 깨어지고 그 영의 눈이 열려짐으로 우리의 마음이 깨닫게 되고 그 깨달음 속에서 아, 정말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게 뭘까? 주님의 부르심이 뭘까? 고민하고 기도하시면서 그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시간을 낭비할 수도 있어요. 나의 유익을 위해서만 활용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죽음을 향해 치솟는 우리를 구속하셔서 영생을 위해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의 삶의 시간을 주님이 건져 올리실 만한 시간, 복된 시간으로 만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예, 찬양하시겠습니다.